안녕하세요, 인천피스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특정 덱을 정해놓고 가는 게 아닌 뜨는 기물, 아이템에 따라서 주는대로 운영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칸이 떴으니 감시자나 재생술사로 빌드업 할 수도 있겠죠. 자이라 팔고 다 사주도록 합니다. 상점에 페어 위주로 올라프 우디를 사주면 감시자 초쿠병으로 빌드업 할 수 있겠죠. 아이템은 망토가 나왔고 투템 돈 시작이네요. 이러면 레벨업하고 3코 초쿠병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다? 롤체는 나만 안 나온다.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아트록스와 칼리를 넣어서 군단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기고에선 고를 거 없죠. 무조건 곡궁입니다. 애쉬가 나왔으니 용족을 받을 수 있네요. 지금 덱이 세지 않으니 용족을 받으면서 돈을 모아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누누 대신에 그라가스 올리면 10원 이자까지 받아줄 수 있겠죠. 3연패 나쁘지 않고 이자가 안 받아지니까 레벨업은 쳐놓겠습니다. 초밥에서는 지금 당장 뺄 수 있는 아이템이 곡궁이 있으니 구인수가 좋을 것 같아요. 요즘 구인수를 쓰는 기물이 굉장히 좋죠. 그 각도 보기 위해서 구인수 빌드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생각했는데 잭스가 나오네요. 이러면 빌드업은 삼용족 3초쿠병인데 잭스를 해도 될 것 같죠. 세트도 이성이 붙었으니 잭스, 루난 피바라기 쪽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아이템은 루난 넣어주겠습니다. 잭스가 나온 후로 5연패 타기는 힘들고 그냥 상대 연승도 끊을 겸 일부러 연패 타진 않겠습니다. 초밥에서는 니달리, BF 이러면 피바라기 자연빵 좋아요. 피바라기 루난으로 가겠습니다. 케넨 대신에 니달리 쓰고 다음 턴에 레벨업해서 그라가스나 정찰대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레벨업하고 베인 넣어서 정찰대 넣어서 딜을 더 넣는 것보다 그라가스 넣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이건 실수입니다.
그래서 다시 베인 빼고 그라가스를 넣어봤지만 졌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용족이라는 걸 받고 있기 때문이죠. 초밥에서는 잭스가 있네요. 잭스 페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웬일로 용족에서 제일 큰 알이 나왔네요. 보통 이 큰 알에서 딩거 아니면 니코, 템 2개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던데 저는 니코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슬슬 용족을 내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찬란한 아이템은 방템이 없으니 정손, 피바, 루나 다 좋을 것 같은데 공종의 주먹 그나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상점에 노틸러스 나왔죠. 이러면 철갑을 넣을 수 있어서 애쉬와 그라가스 빼면서 기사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정손은 잭스한테 주고 지금 피가 좀 많이 빠졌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맞는 거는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왕 맞는 거 재난지원금까지만 맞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만큼 상대방한테 세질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 같아서 저는 7렙 reroll을 좀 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렐 나오는 거는 좋죠. 필요 없는 거 다 팔아주면서 reroll을 쳐서 4기사나 잭스 이성이 나올 때까지는 좀 쳐야 할 것 같습니다. 크립에서는 벨트하고 갑바가 나왔네요. 비에고 갈리오 좋죠. 지금 다 필요한 거에서 좀 더 쳐서 4기사나 잭스 이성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뭐다? 결과론적으로 안 치는 게 더 좋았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무기고에서는 니코 먹고 잭스 이성 붙이려고 했는데 아래서 니코가 나왔네요. 이러면 전략을 바꿔야겠어요. 8렙에 5코 이성 붙이거나 잭스 삼성 노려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초밥에서는 아크샨이 떴네요. 초밥 순위는 2순위고 아크샨 먹으면 바로 쓸 수 있죠. 아크샨 먹어보겠습니다. 자, 레벨업하고 페어가 많기 때문에 조금만 돌려서 이성 찍어 보겠습니다. 오, 이러면 돈을 좀 아끼고 아크샨한테 템을 옮겨주면서 아펠리오스까지 넣어서 정찰대 켜준 다음에 9레벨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잭스 침장에 갈리오 모렐로 넣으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침장 야무지게 들어갔고 이대로 굴려서 덱을 고밸류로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크립에서는 벨트 하나가 나왔고 이러면 모렐로죠. 근데 모렐로는 이미 하나가 있기 때문에 재난지원금에서 아이템 하나가 나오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템을 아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볼 거는 9렙 가기 전까지 배치만 좀 신경 쓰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침장 야무지게 맞췄고 상대는 1티어 중에 1티어 4기사 케일덱이죠. 근데 상대가 인천피스트 아크샨 2성이어서 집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1성 케일한테 2성 아크샨이 지는게. 하지만 오히려 좋다. 재난지원금에서 연운과 고서가 나왔죠. 고서에서는 먹을 게 기병대 아니면 망령인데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거는 기병대죠. 그렇기 때문에 기병대 먹겠습니다. 기병대는 갈리오를 주고 아이템은 구원보다는 대천사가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조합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9렙에 잭스, 노틸, 갈리오 이런 거 다 빼면서 아이번, 볼베, 티모, 딩거를 쓰고 비에고, 다이애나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초밥에서는 먹을 만한 게 다 먹을 만한데 쇼진 아무도 안 먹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쇼진 먹고 대천사, 쇼진, 딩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레벨업을 하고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코스트 유닛 위주로 사주고 찾아야 될 거는 티모, 볼베, 딩거 쪽으로 찾고 딩거가 나왔죠. 쇼진 대천사 넣어주겠습니다. 클론을 만났는데 상대는 케일의 주권 구인수에 고서도 심지어 안쓰고 시너지하고 아무 상관없는 블라디도 있는데 제가 집니다. 말이 안되죠. 하지만 이길 수 있습니다. 아직 일성이 너무 많고 티모만 나오면 극악무도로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reroll 돌려서 티모 나왔죠. 1을 빼고 티모 넣어서 기원자까지 켜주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배치는 왼쪽에 애들이 많은 거 확인했죠. 침장 저격해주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상대 8렙에 티모 이성이긴 하지만 침장이 야무지게 들어가면서 아크샨이 다 녹여주는 구도가 나올 것 같아요. 정손에 피바까지 달려있어서 피흡 달달하고 여기한테는 질래야 질 수가 없다. 아! 상점에 볼리베어가 떴죠. 이제야 구렙 상점 같네요. 갈리오 노틸 다 팔아주면서 볼베, 다이애나 이렇게 구렙 조합 굳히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 한턴 싸움이죠. reroll 돌려서 이성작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이애나가 1성이라 궁을 못 쓸 것 같아서 그냥 볼리베어 2마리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배치를 확인해준 다음에 침장까지 맞춰주겠습니다. 싸움 구도 보면 오른쪽 볼베가 궁을 쓰죠. 왼쪽 볼베도 궁 쓰고 거기에 티모궁에 아크샨까지. 싸움 구도가 이렇게 나와야 게임이죠. 이러면 질래야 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전부 배치 싸움이기 때문에 정찰을 계속 해주면서 왼쪽에 많죠. 침장은 이러면 왼쪽 맞출 것 같고 볼리베어 위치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누굴 만날지 잘 몰라서 카르마 쪽은 침장 안 맞춰도 이길 것 같기 때문에 케일 쪽만 바라보겠습니다. 카르마 만났네요. 침장은 못 맞췄지만 여기는 제가 질래야 질 수가 없는 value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크샨 근본템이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value로 찍어 누른다면 충분히 1등각까지 노려볼 만한 것 같습니다. Reroll은 최소한으로 한 다음 배치를 계속 봐줘야 하죠. 카운팅에서 아펠리오스 아니면 케일 만날 것 같죠. 두 명의 배치를 확인을 하면서 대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케일에 쓰레쉬가 없어서 티모는 혹시 모를 극악무도를 대비해서 제일 멀리 배치해주고 큰 볼베는 왼쪽으로 배치하면서 가면 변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상대로는 침장 야무지게 들어가면서 이번엔 진짜 질래야 질 수가 없죠. 쉽게 이겨줍니다. 이제 누가 누가 남았냐 보는데 다 죽었네요. 여기 카르마가 이기면 러브샷이죠. 이러면 케일하고 1대1 나온 것 같습니다. 초밥에서는 상대 케일이 2템이어서 케일 3템으로 먹을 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견제 못해서 그냥 망령 먹고 티모 극악무도 망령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대 케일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티모를 왼쪽 구석으로 배치해주면서 비에고 배치만 잘하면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비에고 이성 좋았고 배치를 계속 보는데 상대가 케일을 위로 올리네요. 이러면 볼베궁 정빵에다가 비에고 위치까지 좋죠. 상대 피 18이어서 우리 팀 5마리 이상 살아있으면 원빵 낼 수 있습니다.
볼베궁 잘 들어가서 케일 덧발 빠졌죠. 그리고 비에고가 궁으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면 게임 끝. 우리 팀 5마리 이상 살아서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주는대로 맞죠? 아무튼 주는대로 해서 고벨류로 1등 한번 해봤는데 재미가 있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찡긋!